여러분, 혹시 천사소녀 네티를 기억하실까요? 오늘은 이 작품의 결말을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로즈마리는 과거 네티의 어머니와 라이벌 관계였던 인물로 그녀에게 당했던 굴욕을 복수하기 위해 등장합니다. 그 복수의 방법은 네티와 셜록의 관계를 이용하는 것이었죠. 그녀는 셜록을 납치해 네티의 비밀을 폭로하려 합니다. 네티의 머리끈이 풀리며 정체가 드러나자 셜록은 속았다는 사실에 분노하지만 곧 상황은 반전됩니다. 네티가 보냈던 예고장이 사실 러브레터였음을 알게 된 셜록은 네티의 진심을 받아들이고 그녀를 찾아 나섭니다. 위기 속에서도 네티는 셜록을 구하며 셜록에게만 잡히겠다는 약속을 지키고 셜록 역시 자신만이 네티를 잡겠다는 약속을 지키게 됩니다. 그리고 8년 후 네티와 셜록은 결혼에 성공하며 행복한 결말을 맞이합니다. 마지막 장면에서는 두 사람이 남긴 특별한 예고장이 등장하는데요. 오늘 밤 당신 불알의 반쪽을 가지러 갑니다. 천사로부터 크크.